1. 적절한 식사 관리. 강아지의 식사는 건강의 첫걸음이에요. 간식은 맛있지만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전체 음식의 10%를 넘지 않도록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급하게 먹는 강아지에게는 슬로우 급식기를 활용해 보세요. 천천히 먹으면서 소화도 잘 되고 더 오래 즐길 수 있답니다. 2. 규칙적인 운동. 강아지에게는 매일 운동이 필수예요. 산책을 하거나 공놀이를 하면서 강아지와 함께하는 시간은 둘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체중 관리도 할 수 있어요. 간식 대신 사랑이 담긴 놀이로 애정을 표현해보세요. 3. 배변 관리. 강아지의 배변은 건강이 중요한 지표예요. 규칙적인 배뇨와 배변을 통해 강아지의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답니다. 만약 요실금 같은 문제가 발견된다면 즉시 수의사와 상담해주세요. 4. 정기적인 건강검진. 나이에 맞는 건강검진은 필수. 강아지가 아프기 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면 작은 문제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답니다. 5. 스트레스 관리. 우리 강아지에게도 마음의 안정이 필요해요. 충분한 애정과 관심을 주고 사회화 교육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쌓게 해주세요. 행복한 강아지는 건강한 강아지랍니다. 6. 위생관리. 강아지의 위생도 잊지 말아야 해요. 정기적인 목욕과 털 관리, 그리고 치아 관리까지. 건강한 치아는 강아지의 전반적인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답니다. 7. 안전한 환경 제공. 마지막으로 강아지가 편안하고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위험한 물건은 치우고 아늑한 공간을 마련해주면 강아지도 행복해할 거예요. 이렇게 반려견의 건강을 지키는 여러 가지 생활 습관을 통해 우리는 더 많은 행복을 함께 나눌 수 있어요. 강아지와 함께하는 일상은 정말 소중하고 그 사랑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깊답니다. 여러분도 소중한 반려견을 위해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우리의 사랑이 담긴 작은 변화가 큰 건강으로 이어질 거예요.